안녕하세요, 로드러너입니다. 퇴근길이 심란하네요. 정체래요. 서대전 IC로 나가야 되는데 퇴근 차량들이 많아서, 그리고 서대전 분기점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좀 막히고 있습니다. 막히는 거 어떻게 하겠어요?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 며칠 전에, 어젠가요? 질문을 하나 남기셨더라고요. 여자분이신 것 같기도 하고, 예, 남자분이신 것 같기도 하고, 예, 남자분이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질문의 요지가 뭐냐면, 사장님은 선탑을 하고 운행을 하셨습니까? 아니면은 선탑을 해보지 않고 그냥 무작정 나와서 운행을 해보셨는지 하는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답변은, 저는 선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선탑을 할 만한 그 지인은 사실 있었어요. 지인은 있었는데 제가 사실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고, 그 지인이 또 제가 부탁했을 때 뭐 옆에 동승해서 이렇게 다니는 거는 하루나 이틀 아니면 3일 뭐 이렇게 다니는 거는 만약 말씀드렸으면 오케이를 했을 건데, 제가 운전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모르겠고 될지 안 될지. 예. 그냥 어차피 지인분도 자기 차량을 구입을 하셔서 자기 혼자서 운전을 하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사고라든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조금 힘들다고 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저는 운전을 이렇게 작은 화물차, 작은 거 1톤차, 1톤 탑차를 잠시 동안 운전을 했었고요. 다른 또 전에 제가 뭐 이 일을 하기 전에 다른 쪽에 일을 할 때 회사에 그 화물차들이 좀 있었어요.
탱크로리, 앞사발이라고 그러죠. 그때 당시에는 그냥 14톤, 18톤 앞사발이가 한 대 있었고, 그리고 저기 10바리, 예, 15톤짜리, 저기 탱크로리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잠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좀 겁은 초반에 처음에는 겁이 약간 나긴 했었는데, 그렇게 막 크게 우려가 된다든지 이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선탑 자체도 할 생각도 사실은 못했었고, 그 생각은 했어요. 일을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여쭤보고 싶었어. 그거를 이제 어떻게 싣고 어떻게 내리고 하는지 그런 거를 쫓아다니면서 보고 싶기는 했었어요. 근데 그런 의미였지, 제가 운전 때문에 화물차에 대한 운전이 서툴러서라는 생각보다는 그게 앞섰고, 그러다 보니까 선탑을 굳이 하자고 들지를 않았어요. 선탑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순수하게 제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판단이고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들은 참고용이에요. 제가 책임질 수 있는 거 아니니까. 누구한테 가서 로드러너가 이렇게 얘기하던데? <laughs> 저 욕먹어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절대로 객관적이 아니라는 거. 우리 판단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계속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차 대형 차종, 중대형 차종의 화물차를 안 해보시고, 그러니까 어떤 소형 화물차도 안 해보시고 이렇게 큰 차를 뽑아서 운행하시려고 하다 보면 사실 겁은 많이 나요. 저 역시도 처음에는 겁은 약간 났어요. 하지만 그 겁이 난다고 해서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어요. 차라는 게 내가 주의를 많이 기울이고 하면 남들이 와서 받는 거는, 내가 승용차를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승용차를 운전하거나 작은 차를 운전할 때도 옆에서 와서 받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제가 부주의해서, 모든 일이 보면 사고는 부주의해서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있겠죠. 숙달이 되지 않은, 초보자일 경우 숙달이 되지 않은 경우, 어떤 내가 이 차에 대해서 특성을 모르고 그런 부분들 또 어느 정도 주의를 기울이고 하면 다 좀 해소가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선탑. 선탑을 할 수 있는 방법 물어보셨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는 지인을 통해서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는 지인을 통해서. 그리고 두 번째, 차를 빌리는 방법. 근데 빌려줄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빌려줄 사람이 없을 거고. 세 번째, 지입사. 네. 지입사. 내가 지입을 들어가고자 하는 회사에서 나 이 차량을 지금 운전을 해봐도 되지 않느냐 해서 하는 경우. 여기서 지입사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그 화물차를 파는 사람들 중에 일자리까지 같이 해서 올리는 분들이 계세요. 전에 한번 제가 대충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화물차 일자리까지 해서 얼마 해서 조금 이렇게 그래놓고 거기에 보면 선탑 가능 해서 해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경우. 근데 그것도 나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그게 그다지 좋은 일자리는 제가 볼 때요. 좋은 일자리, 좋은 일감이 있는 자리 같은 경우에 아는 사람 아름아름해서 나오지 절대로 인터넷이나 이렇게 광고를 내진 않아요. 그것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내가 기사를 타는 방법. 선탑 개념하고는 조금 틀리겠죠? 예. 그래도 기사를 처음에 내가 6개월 정도 기사를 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내가 1년 정도를 기사를 타보고 하겠다라고 하면 아마 인수인계, 그러니까 그 차량에 대한 인수인계 기간 동안 그 선탑을 아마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어떤 분, 저기 그 차주분 보니까 그 전 기사한테 이렇게 해서 며칠 날까지 같이 운행을 좀 해줘라. 어디 어디 구간, 이 사람이 잘 모르니까 거기 회사 이제 납품하는 그 물건 상차지라든지 하차지에 대한 이런 특성이라든지 이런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상황이라든지 상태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 선탑을 시키고 인수인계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 경우가 사실 제일 좋겠죠. 근데 우리 차량을 구입하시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구입을 하려고 들지 아마 대부분이 그 기사를 몇 개월이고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거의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그 방법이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진짜 아시는 분 계셔서 일주일이고 쫓아다니면서 운전도 해보고, 옆에 타고 어떻게 일을 하는지도 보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줄 만한 분이 계실지 그것도 모를 일이고요. 선탑을 일단은 기사를 타면서 선탑을 하면 그래요. 기사 타는 동안 그 월급이 나오죠. 월급이 나오는데 내가 다른 분 아시는 분을 쫓아다니면서 <laughs> 선탑을 하게 되면 그거는 월급도 없고 일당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진짜 배운다는 의미에서 밥 사줘가면서 타고 다녀야 되겠죠. 그거랑은 기사를 타는 거랑은 많이 틀리겠죠. 기사를 타서 그래요. 수입도 발생하면서 내 경력도 쌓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런 거 있어요. 이런 방법 중에 하나예요. 차량을 여러 대 갖고 계신 차주분이 계세요. 차주분이 임대식으로 나한테 차 할부금하고 한 달에 월 얼마씩만 더 줘라. 기름값하고 그래놓고 네가 나머지는 콜을 뛰고 다녀라 하시는 분 계세요. 진짜 있어요. 그런 식의 어떤 임대, 그거는 약간 다른 경우겠지만, 그런 경우 내가 진짜 차량 구입을 할 수 없는 상황일 때, 그리고 내가 진짜 자신이 없다, 지금 현재로서는 내 차를 내가 할부를 넣어가면서 굴리기는 조금 힘들다 할 때 기사를 타고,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래도 이렇게 콜바리를 해도 콜을 찍고 다니면서 일을 해도 내가 할부금하고 그 사람한테 그래도 돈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줄 수가 있는 처리가 된다. 내가 그리고 나머지 갖다가 쓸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 수가 있다 충분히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임대차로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laughs> 글쎄요, 뭐가 좋다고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딱히 저는 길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무튼 좋은 방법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들 중에 우리 하실 수 있는 게, 선탑해서 하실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요금은 3,100원입니다.
없으셔도 너무 부담 갖지는 마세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이 차를 갖고 다니면서 일을 얼만큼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지. 아, 내가 이거 차 진짜, 그렇죠. 운전하는 것도 저기 해서 내가 자신이 없고 그러면 일단 콜 잡는 것도 문제고, 예, 그런 것도 문제가 될 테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기사 타는 게 6개월 정도 기사를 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콜 잡는 거라든지, 아니면 콜 잡는 게 아니더라도 상하차 하는 거, 그리고 하다못해 이렇게 초심자들이 제일 많이 그 물건을 싣고 내릴 때 제일 많이 부딪히는 게 지게차 기사하고 많이 부딪혀요. 갑질이라 그러죠. 그것도 꼴랑 어쩌고 한다고 갑질해요. 특히 이제 대기업 같은데 지게차 기사들 어디 가면 진짜 친절해요. 제가 하나 얘기할게요. 진짜 친절한데 하이트진로, 예, 지게차 기사 너무 친절해요. 어? 제가 다니는 데가 다 술병을 이렇게 공병 싣고 많이 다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주로 이제 술공장들을 많이 가는데, 그 술공장들 대부분 다 친절해요, 부분.
약 800m 앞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
<laughs> 참 희한하죠. 아, 약주를 많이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친절한가 봐. 아무튼, 예, 다 친절했습니다. 그런 분들, 예, 그 저기 하고. 근데 또 어디 가면 되게 갑질을 많이 해요. 상차하는데 차를 이렇게 대서 너 지금 너부터 못 해주겠다는 동, 예? 우리 오후에 몇 시까지 오라고 그랬는데 30분 빨리 왔으니까 30분간 대기하라는 동. 아, 막 짜증나요. 아주 말도 안 해요. 어떤 저기들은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해요. 개가 짖나 보다. 그냥 그러고 마는. 와, 그런 경우에 진짜 스팀 막 돌아요. 어떡하겠어요. 기사 입장에서는 빨리 뛰고 가야 되니까 그래도 아, 예, 예. 어떡하다 이 얘기가 나왔는지. 하여튼. 아무튼 갑질이라는 그 저기하고도 많이 부딪혀요. 그래도 조금만 참으세요. 참으리니 세계면 살인도 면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무튼 좀 참고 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부분도 그렇고 부딪히는 것들 여러 가지 제반적인 것들 일하면서 생기는 문제점, 그리고 내가 어떤 길을 갈 때 요령, 이쪽 길은 이렇게 가야 되고 저쪽 길은 이렇게 가야 되고. 사실 시내 도로가 차는 많고 해도 차라리 운전하기가 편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시내 도로에 차만 없으면 그게 제일 편해요. 예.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저기는 확보가 되니까 최소한 가로수에 부딪힐 일은 없어요. <laughs> 근데 이 시골길 같은데 편도 1차로 특히 편도 1차선 국도길, 예, 지방도 이렇게 가다 보면 뭐 나무가지가 뭐 내려와 있는 게 거의 윙 때려요. 윙 때리고 지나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그래요. 그래서 막 차선 가운데 중앙분리대, 아니 중앙선 물고 다녀요. 거의 화물차들 보면 특히 wing body, 예, wing body 차량들, wing body 차량들은 높이가 보통 3.5m 이상 거의 나오니까 대형 차종. 예, 위에 조금만 뭐 하면 다는 거예요. 다섯 오늘도 저도 진안에서 올라오면서 거기 맨날 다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거기는. 예, 가운데로 아무리 당겨도 안 돼요. 건너 차선으로 가면 반대편에 <laughs> 나무에 닿아요. <laughs> 그래서 가운데로 최대한 붙여서 가서 스치고 지나가더라도 부딪히지는 말자. 아, 예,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그러다 보면 또 맞은편에서 큰 차 오면 서로 곤란해요. 그 차도 이 나무 때문에 가운데로 오고 있는데 <laughs> 저도 가운데로 가고, 그러면 서로 이렇게 조금 나무가 덜 있는 쪽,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살짝 진짜 서행해줘요, 서로. 예, 그런 경우들 있고. 나중에 이렇게 우리 저기 차량을 구입해서 이제 트럭커가 되시고자 하시는 분들, 예, 나중에 딱 몸소 한번 그런 겪어보시면, 아, 예전에 로드러너가 했던 얘기가 이런 얘기구나, 이런 것 때문에 얘기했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뭐 그런 것들, 뭐 내가 하다못해 뭐 이 시내, 그러니까 시내, 시외, 아니면은 뭐 도로, 뭐 고속도로, 뭐 이런 주행할 때 주행하는 요령이라든지 차량들하고 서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저는 소통을 하면서 다닌다고 보거든요. 차량들끼리. 대형차들끼리도 추월할 때 어느 정도의 소통이 필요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이런저런 뭐 서로 이렇게 졸릴 때 깨워준다든지 이런 것도 소통이에요. 예. 그 졸고 있는 차량들 깨워주는 것도, 예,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경험해서 다 배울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서로 이렇게 그런 운전하면서 어떤 지켜야 될 것들, 그런 것들도 좀 배우고, 기능적인 면에서도 내가 운전 기술, 뭐 내가 이 정도 틀어서 들어가면 골목길을 들어갈 수 있다, 요만큼 가면 못 들어간다, 내가 이 정도 하면 이 정도 차선에서는 유턴을 할 수 있다, 못한다, 후진해서 들어갈 수 있다, 못 들어간다, 이 정도 공간에서 차를 회전을 시킬 수 있다, 못한다, 뭐 한 이 정도 뭐 이런 거를 배우는 그 우리 선탑을 할 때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이렇게 월급 기사를 한 6개월 정도 해보시는 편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이 선탑에 대해서 질문을 하신 분이, 어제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셔서 이 정도로 선탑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다음에는 그 어떤 차량을 구입해서 어떤 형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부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차를 고를 것인지, 예, 차종이 어떤 게 있는지, 뭐 어떤 일을 고를지는 우리 시청자분들 몫이니까, 어떤 차량이 있는지, 그 차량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뭐 차종에 대해서는 아니지만 톤수별로, 그러니까 뭐 제가 뭐 1톤 차, 2.5톤, 3.5톤은 뭐 말씀을 안 드릴 거고요. 5톤 단발에서부터 5톤 축차, 10발이, 그리고 완쓰리, 그리고 앞사발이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퇴근길 장시간 운전하게 되네. 예, 집에는 뭐 한 8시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그 시간까지 맞춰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즐거운 시간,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저도 퇴근합니다. 물러갈게요. 안녕히 계세요.